터미널과 프론트 세트 구성품 확인과 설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박스에는 터미널과 프론트 gift box와 RJ9 케이블이 별도 포장되어 있습니다. 터미널 gift box에는 터미널 제품과 영수증, 전원 케이블 및 어댑터, 간편 설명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프론트 gift box에는 프론트 제품과 C타입 케이블, 간편 설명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터미널의 전원 케이블과 어댑터를 연결하고 오른쪽 옆면 버튼을 눌러 전원을 켜주세요. 터미널 오른쪽 옆면 버튼을 눌러 전원을 켜고 매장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매장 고유 번호는 플레이스 제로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단말기 화면에 나오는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주세요. 입력한 정보를 저장하고 다음 버튼을 누르면 프린터 테스트가 진행됩니다. 프린터 설정까지 완료되었어요. 이제 C타입 케이블과 박스 안에 별도 포장되어 있던 RJ9 케이블로 터미널과 프론트를 연결해주세요. 이제부터 프론트 세팅을 시작합니다. 프론트 왼쪽 옆면 버튼을 눌러 전원을 켜고 토스 터미널을 눌러주세요. 설정한 매장명으로 계속 버튼을 클릭하여 세팅을 완료해주세요. 프론트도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단말기 이용이 가능해요.